이 회사 같은 경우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국내 유일하게 이 기능성 실리콘 소재를 자체 합성하는 회사, 국내 유일, 자체 기술 이런 것들을 계속 강조하게 되면서 우리는 실리콘 기업으로서 계속해서 알아달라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어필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민수의 경제토크 알파프로 정태근 팀장님과 함께 2차전지 쪽에서의 기회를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장이 뭐 또 초전도체가 가시니까 2차전지가 그죠?
또 맥신.
예, 뭐 백신인지 맥신인지 맥심인지 괜참 저는 언급도 안 해요.
<laughs> 네.
그거는 방송에서 언급도 안 했어요.
네.
아이, 어쨌든 2차전지 쪽이 그러니까 뭐 테마주로서 이게 완전히 뭐 꺾이고 사라지고 그건 아니잖아요.
네네. 네네. 그쵸.
누구나 알고 있는 건데 많이 올랐던 쏠림이 이쪽에도 있었던 거고요.
아. 네.
이제 2차전지를 어떻게 다시 볼 것이냐. 물론 뭐 에코프로가 오르고 에코프로 BM이 오릅니다만 다시 실리콘 음극재 얘기를 오늘 하시는군요.
네네. 네. 지난번 왔을 때 제가 에코프로 말씀드리면서 에코프로가 올라가진 않겠지만 빠지지도 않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에코프로가 딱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누군가는 매수를 하면서 계속 받쳐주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2차전지가 아니라 시장은 에코프로에 관심이 있다라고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2차전지가 움직였다고 하지만은 뭐 포스코 DX하고 에코프로만 움직였거든요.
그러네요. 그럼 맞아요. 에코프로 BM이랑 맞는 말씀이네.
그래서 예. 그러다 보니까 2차전지가 아니라 에코프로만 관심이 있다. 이렇게 <laughs> 저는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우, 좋은 지적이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에코프로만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 그 속에서 그래도 개별 종목이라도 뭔가 볼만한 게 없을까 하다 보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이제 실리콘 음극재 이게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이제 CATL이 또 LFP 배터리를 이제 개발했다고 공개를 했는데 10분 충전에 400km를 간다라고 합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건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요. <laughs> 구체적인 내용이 없는데 이게 근데 결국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양극재 쪽에서 좀 CNT 도전재를 좀 업그레이드하고 음극재 쪽에서 소위 말하는 실리콘 음극재를 좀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아시겠지만은 이게 양극재만 이게 업그레이드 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음극재 따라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음극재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극재 쪽으로 많은 기업들이 좀 나서는 것 같습니다. 나서는 것 같고 아시겠지만 포르쉐 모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도 이 실리콘 음극재를 사용하게 되면서 충전 시간 대충 줄이는 부분들이 나왔는데 지금 SK그룹이 가장 적극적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SKC 같은 경우는 7월 달에 자회사 이 얼티머스를 설립을 했는데 이제 실리콘 음극재를 이제 연내에 시범 생산을 이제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현재 빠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영국의 실리콘 음극재 기업인 넥세온의 지분을 22% 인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 넥세온이라는 기업이 파나소닉 쪽으로 실리콘 음극재를 공급을 합니다. 근데 이걸 공급하고 나서 배터리를 만들게 되면 결국 어디로 가냐? 테슬라 쪽으로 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찌 보면은 SKC 같은 경우는 간접적으로 이제 테슬라 수혜주 이렇게 보셔도 무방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근데 종목이 좀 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크게 부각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 삼아 어쨌든 SKC가 지분을 인수한 회사가 테슬라향 쪽으로 이제 실리콘 음극재를 공급하고 있다. 요 정도 좀 알고 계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넥세온이라는 회사가 또 전북 군산에 실리콘 음극재 공장을 또 설립을 추진을 좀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SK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또 미국의 포틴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있는데 요 회사와 또 SK 머티리얼즈 그룹 포틴이라는 합작사를 설립을 했고요. 그러면서 또 2027년도까지 또 2,500억 원을 투입을 하고 경북 상주에 생산 설비를 갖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좀 정말 다행인 게 뭐냐면은 국내 투자를 많이 한다라는 거. 여기 정말 좀 다행이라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국내 어쨌든 그 기업을 유치를 하게 되고 공장을 만들게 되면 일자리를 만들게 되고 결국 내수 확대 이런 부분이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참 이런 것은 좋은 일이다라는 제 여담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포스코가 올해 또 테라테크노스라는 기업을 인수를 했는데 이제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이란 사명으로 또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항이 이제 뭐 2차 전지 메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포항에다가 또 연 5,000톤 규모의 또 실리콘 음극재 공장을 건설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5년도까지 또 3천억을 투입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030년이 되게 되면은 실리콘 음극재 연 25,000톤을 만들 수 있는 이 capa를 만드는 게 목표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요 기업도 7월 달에 프랑스 스타트업 기업인 엔와이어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리콘 음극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다 또 한 80억 정도 현재 투자를 한 상황입니다.
이게 옛날에 일진 머티리얼즈잖아요.
네, 맞습니다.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가.
예.
예, 예.
기업이고, 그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들은 결국 이제 이 배터리 성능을 올리기 위한 이런 결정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혹은 뭐 충방전 이럴 때 그게 도움되는 게 실리콘 음극재라면서요, 그죠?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실리콘 음극재만 제한시켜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충방전 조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결국 이제 용량을 늘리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슨 얘기냐면은 양극재 용량이 100으로 올라간다고 해서 음극재 용량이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이 양극재 용량이 100이 되게 되면 죄송합니다. 음극재 같은 경우도 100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맞춰주기 위해서 음극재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기존 흑연 같은 경우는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제 음극재 쪽의 실리콘 함유량이 아직까지 타협점이 최대 15%밖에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15%까지 가더라도 조금 전에 CATL 말씀드렸듯이 충전 속도는 5분 내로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죠. 그만큼 정말 성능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게 조금 성격 급하잖아요. 충전 주유소 가서 이제 기름 넣는데 한 2분 3분이면 걸리는데 <laughs> 이거를 전기차 충전하는데, 그리고 요새 고속도로 같은 게 전기 트럭이 많아가지고 줄 서기 상당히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빨리 충전되게 되면 또 빨리 순서가 오니까 아마 이게 완성이 되게 되면 전기차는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팔리지 않을까 <laughs> 그런 뭐 개인적인 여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현재 타협점은 현재 15% 정도 되는데 요 정도만 되더라도 어쨌든 이제 상당히 배터리 성능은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고무적으로 현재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니켈 함량을 늘린 이유가 뭐냐면은 니켈이 리튬을 많이 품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고온이 하이 니켈 쪽으로 가는 것들인데, 그러면 이 리튬이 양극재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극재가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음극재 성능을 업그레이드 하지 않게 된다라면은 양극재가 아무리 100이라고 하더라도 이 100이 음극재로 다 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극재 성능을 좀 올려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걸 좀 해결하기 위해서 CNT 도전재라는 거, 그러니까 탄소 나노튜브 이거를 같이 그래서 진행을 좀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이게 실리콘 음극재를 진행하게 되면서 CNT, 탄소 나노튜브 이 도전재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 리튬이 음극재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부피 팽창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아마 쓰다가 이제 집에 안 쓰다가 안 쓰는 그 스마트폰이 분명히 있을 건데 이게 가끔씩 보면 배터리 부풀어오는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불룩 나와 있죠.
예.
그렇죠, 맞아요.
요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건전지도 옛날에 보면 이렇게 뿔뿔 오르고, 네.
예. 부풀어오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피 팽창 문제가 또 실리콘 음극재가 또 단점으로 돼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CNT가 현재 부각이 되고 있는 것들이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CATL이 만약에 진짜라도 이 10분 이내 충전에 400km가 가능한 이 LFP 배터리를 개발했다라면은 분명히 카본 블랙이 아닌 CNT 도전재의 어떤 사용력을 좀 더 활동력을 넓혔고, 그러니까 CNT 도전재가 들어가게 되면 또 부피가 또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러면 양극화 물질이 좀 더 첨가가 가능하게 돼요. 그이가 결국은 리튬을 더 품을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실리콘 그 음극재 쪽에 실리콘 음극재를 실리콘 음극재를 사용할 건데 이쪽도 CNT 도전재를 넣게 되면서 이 부피 팽창 문제를 만약에라도 해결했다. 그러면은 CATL이 얘기하는 것처럼 400km, 뭐 최대 700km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성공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런 내용들을 지금 이제 CATL이 공개를 하지 않고 있고 내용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진행이 됐다라면은 CATL 같은 경우는 배터리에 어찌 보면 좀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술력 확보를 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삼원계 배터리를 굳이 이게 맞다라면은 삼원계 배터리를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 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삼원계 배터리 대비해서 가격도 싸지게 되고 주행거리가 늘어나게 되면은 테슬라라든지 많은 전기차들이 원하고 있는 비용 절감 효과가 분명히 나기 때문에 참 이거 우리나라 삼원계 기업들 같은 경우는 경계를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포인트를 잡아주셨는데 그쪽에서 관심주로 거론되는 종목은 뭐 대주전자재료, 코스모신소재 이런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대주전자재료는 대주전자재료, 주전자라 해야 돼, 주전자 이런 기업들 아니에요? 근데 관심주는요?
제가 그런 기업들 이제 제가 신상을 좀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신상 좋아하시죠?
네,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 관련돼서 많이 좀 보려고 했는데 참 이거 뭐 미리 알고 있는 분도 많을 겁니다.
New Arrival. 네.
KBG, KBG요.
KGB?
KGB는 이제 요거 드링킹이고요.
KGB가 아니고 KBG, KBG.
<laughs> 드링킹. 예, KBG고 그다음에 현대공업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지극히 차트적인 요인이 좀 크게 좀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슈들이 나오게 되면서 어떤 종목들이 반응을 하느냐, 요걸 결국은 찾아볼 수밖에 없고 저희 입장에서도. 근데 KBG가 어쨌든 주가가 좀 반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연초에 분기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이제 100% 수입 의존하던 기능성 실리콘 소재를 이제 자기네들이 자체 기술로 생산이 가능하다라고 이게 분기보고서 통해서 계속 언급을 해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화면 보신 바와 같이 올 연초 같은 게 주가 상당히 급등이 나왔던 것들이 예.
네, 원래 화학 건축 이런 쪽에 실리콘 쪽 하는 쪽이군요. 네.
네네, 실리콘 기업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연유가 그런 맥락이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국내 유일하게 이 기능성 실리콘 소재를 자체 합성하는 회사, 그러니까 국내 유일 자체 기술 이런 것들을 계속 강조하게 되면서 우리는 실리콘 기업으로서 계속해서 알아달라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어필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21년이니까 2023년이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한데 2021년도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전체 매출의 80%가 소위 말하는 다우, 바커, KCC, 엘캠, LG화학 같은 세계 5대 실리콘 메이저 쪽으로 매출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체가 없는 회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출까지, 그러니까 숫자까지 찍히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리콘 음극재 관련돼 가지고 좀 새롭게 좀 관심을 가진 종목이다.
네.
그래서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 제가 LFP 관련돼 가지고는 아마 이지를 제가 한번 연초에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주가 상당히 괜찮았던 기억이 있는데 요것도 이제 뭐 앞전 뭐 연초에 주가 좀 강했었는데 요것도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주가 상승력을 한번 보자라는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고요.
네.
그리고 현대공업, 요거는 오늘 이제 산타페 이슈도 좀 있었는데 요 회사 같은 경우도
KBG는 옛날에 한국 바이오젠이었네요. 그래서 코리아 바이오젠이라 KBG 이렇게 왜냐하면 이게 저도 KBG가 생소해서 그죠?
네네, 사명이 바뀌었습니다. 중간에. 네. 네.
한국 바이오젠이었구나. 네.
그 중간에 사명을 바꿉니다. 그래서 사명 바꾸는 회사 상당히 좀 많아요. 그래서 많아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어쨌든 한국 바이오젠이었던 바이오보다는 이제 실리콘 쪽으로 해, 그죠?
네네.
근데 실적인 돼요? 근데 숫자가 나오는 회사예요?
숫자가 일단은 지금 이제 네네.
일단 뭐 적자는 아니고 흑자는 나네 KG. 근데 이제 매출단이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그죠?
네, 크진 않죠.
뭐 한 207,
왜냐면 지금 실리콘 음극재를 사용하는 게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아직 초기 시장이다 보니까 매출단 같은 경우는 한 230억, 240억 정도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근데 소위 근데 이렇게 어떤 그 새로운 기술을 얘기하게 되면 어찌 보면은 그러니까 참 좋은 예가 지금은 바이오 쪽인데 어떤 임상을 진행하게 된다, 신약 후보물질을 발견했다 이런 기업들이 보게 되면은 방금 박사님 말씀하셨듯이 보통 실적은 마이너스거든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쨌든 실리콘 관련돼 가지고 실적이 좀 발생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신사업으로서 실리콘 음극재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상황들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실리콘 음극재 시장이 좀 커지게 된다라면은 아마 지금 이 발생되고 있는 매출보다는 좀 더 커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뭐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은 스몰 캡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KBG고요. 네, KBG.
KBG, 네.
네, 스몰 KBG 시총이 얼마나 되나?
네네.
1,000억이니까 그죠?
네네.
네.
상당히 스몰 캡이죠.
현대공업은 자동차 부품주 아니에요, 이거는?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지분 투자를 했어요. 실리콘 음극재 기업 쪽으로.
아, 네.
그래서 2021년도에, 근데 이게 왜 그때인데 지금 부각되는지는 저도 아리송한데 이 항상 그 이슈가 있어야 이렇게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2021년도에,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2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개발사인 엠프리우스라는 회사에 140만 불 정도, 상당히 큰 금액이죠.
음. 음.
지분 투자를 진행했는데, 엠프리우스 같은 경우는 nanowire 기술이 적용된 실리콘 음극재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nanowire가 더 중요한 게 조금 전에 CNT 도전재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리콘 음극재가 어찌 보면 부피 팽창이라는 문제가 어찌 보면 가장 큰 문제라 볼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은 그게 좀 문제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에 이제 nanowire 기술을 또 적용을 시킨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요것도 어찌 보면 또 테슬라 이제 실리콘 음극재 관련돼 가지고 이제 또 테슬라의 또 간접적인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좀 봐지는데, 이 엠프리우스라는 회사가 2020년도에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 근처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그 테슬라 협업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나왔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어쨌든 이 올해 5월달 같은 경우도 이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실리콘 음극재 도입에 대한 얘기를 적용에 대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만약에 이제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하게 된다라면은 이 엠프리우스 같은 게 또 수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되고, 그렇게 된다라면은 또 여기에 지분을 투자한 현대공업이 또 테슬라의 또 간접적인 수혜주로 또 부각이 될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이제 산타페 관련돼 가지고 이제 공급 소식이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것도 이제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종목으로 앞으로 주목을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실리콘 음극재는 1+1으로 하겠습니다.
네, 실리콘 음극재 관련해서 KBG하고 현대공업.
<laughs> 네. 하고 현대공업.
네.
네.
뻔한 종목은 안 한다. 네, 그죠?
<laughs> 네.
정태근 팀장님은 그죠?
좀 생소한 종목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제 기치가 있어가지고.
네. 네, 새로운 종목 항상 늘 새로운 걸 찾는 그죠?
네. 예, 예.
네.
<laughs>
그런 네, 우리 정태근 팀장님께서 2차전지 가운데 네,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얘기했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